길을 이렇게 만들어 놨는데, 야, 요즘은 풀이 너무, 너무 자라가지고, 아, 이거 뭐 정신이 없습니다. 이거 낚시터, 낚시 장소 하나 만드는 게 이렇게 힘이 듭니다. 야, 길을 오면서 만들어 놨는데 다음에 올 때 제대로 올 수 있게끔 길을 이렇게 만들고 있습니다. 너무 힘이 드는 그런 장소입니다. 아. <laughs> 이야, 풀이 이거 뭐 너무 자라가지고, 흐흐, 길을 내기도 힘드네. 자, 새로운 자리를 개척하려고 지금 길을 다듬고 왔습니다. 야, 여 앞에 부들을 제거해야만 해결이 됩니다. 저녁이나 다음번을 위해서 이 자리를 와가지고 낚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나무를 구해서 일단 수초 제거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요 장소에 수초 작업을 마무리한 상황입니다. 다음에 낚시를 올 때 이 자리에서 하려고 고생해가지고 수초 작업을 해놨습니다. 자, 이곳은 지금 어, 일 점, 오늘 일 점 칠 칸 한 대인데 수심은 약 칠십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. 지금 시간이 아침 여섯 시 오십 분. 어, 며칠 전에 작업을 하고, 작업을 하고 이 장소로 왔습니다. 아, 어떨지. 한, 뭐 요즘 열 시 되면 더워서 아마 못합니다. 그래서 세 시간 조금 안 되는 시간까지 한번 낚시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야, 끌고 와나, 끌고 와나, 끌고 와나, 끌고 와나. 안 나온다, 안 나온다, 안 나온다. 아, 야, 첫 수가 어렵게 어렵게 나왔습니다. 꼼지락 꼼지락 하더니 한번 나왔습니다. 한번 재보자.
Make a good time. Turn all the clocks in your mind.
자, 야, 이렇게 어렵게 입질을 하는구나. 아, 이십이 센티미터네. 자, 첫 수가 나왔는데 이십이 센티미터입니다. 이십이 센티미터. 아따, 계속 꼼지락거리고 질을 올리지가 않다가 끌고 가는 건 놈을 챘는데 잡았습니다. 자, 가사라. 뭐야, 끌고 간다, 끌고 간다, 끌고 간다, 끌고 간다, 끌고 간다. 총알같이 끌고 간다, 총알같이 끌고 와. 어이구, 총알같이 끌고 오네. 아따, 총알같이 끌고, 두 번째 녀석인데 총알같이 끌고 갑니다. 두 번째. 아, 안 보자. 아이고, 깜짝이야. 자, 두 번째, 얼마고? 예, 요건 이십일 센티미터네. <laughs> 자, 두 번째 녀석은 총알같이 끌고 가는 놈인데 이십일 센티미터입니다. 아까보다 일 센티미터 적습니다. 자, 가사라. 올려라. 꿈틀꿈틀한다. 또 끌고 간다, 또 끌고 간다, 또 끌고 간다. 요건 적다. 하하. 세 번째 녀석은 아주 조그만 녀석이 나왔습니다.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되겠습니다.